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초반의 지극히 평범한 여성입니다. 아니, 이제는 평범치 못하다고 소개를 해야겠네요. 작년에 저에게 어마무시한 쇼킹한 사건이 벌어졌거든요. 남편과 있었던 끔찍한 이야기인데요. 아마 어디서 들어보지 못했던 사연일 거예요. 뉴스에도 나왔던 충격적인 이야기를 몇 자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집안에서 잘 성장한 저는 서울에 있는 한 대학에 들어갔어요. 저는 다른 건 생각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를 해서 학점을 사 점대로 유지해야겠다는 결심을 했답니다. 그런데 저를 방해하는 동기들 때문에 공부에 방해가 많이 되었어요. 이런 말을 제 입으로 하긴 뭐하지만 저를 좋아하는 남학생들이 너무 많아서 매일같이 쫓아다니고 고백하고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재수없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는 정말 남자에게 여우짓을 하지도 예쁘게 꾸미지도 않았어요. 부모님이 예쁘게 낳아주신 덕에 그렇게 되었죠. 여하튼 제가 마음 잡고 학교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고 있으면 저를 좋아해주는 남자애들이 근처에 자리를 잡고 앉아 동물원 원숭이를 보듯이 빤히 쳐다봤답니다. 그런 시선을 하루 이틀 받으면 기분이 좋을 만도 하겠지만 학교에 있는 내내 당해보면 얼마나 피곤하고 스트레스가 심한지 아실 겁니다. 이런 남학생들의 관심 때문에 저는 여학생들의 주적이 되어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하나 없었어요. 가만히 있는데도 문제를 몰고 다니는 것이었죠. 남자 동기들의 관심이 뜨거워지자 선배들까지 저에게 들이대기 시작했습니다. 다들 한번 어떻게 해볼 수작이었는지 술 마시자는 제안을 어찌나 많이 받았던지 아주 신물이 날 정도로 질려버렸답니다. 저를 쫓아다니는 남자들을 보고 여학생들은 제 이름을 따서 이지우 팬클럽이라고 부르더군요. 그렇게까지 과장된 말이 소문에 소문을 낳자 제 대학생활은 더 피곤하게 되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박철민이라는 동기가 있었는데 저에게 고백을 천 번도 더 했답니다. 부끄러움이 하나도 없는지 많은 학생들 앞에서 매번 제 앞에서 대쉬를 했네요. 지우야, 오늘도 날 찰 거니? 그래도 상관없어. 지우야 사랑해. 내 마음을 받아줘. 넌 지겹지도 않니? 내가 그 정도 싫다 했으면 이제 그만할 때도 됐잖아. 철민아, 그냥 학교 동기로 친구로 좋게 남자. 네가 이러면 다른 남자애들이 너 따라한다고 날 쫓아온단 말이야. 따지고 보면 내가 이렇게 불편하게 지내게 된 가장 큰 원인이 너란 말이야. 그럼 다른 남자들이 피곤해하지 않게 나랑 사귀면 되잖아. 다른 남자들은 그냥 뜨내기들처럼 널 찔러보기 식으로 간보는 거지만 난 아니야. 평생 지우 너 하나만을 바라보고 살 남자라고. 제발 내 마음을 받아줘, 지우야. 그만해. 벌써 학생들이 몰려들잖아. 어, 창피해. 나 간다.
지우야, 나의 사랑을 받아줘. 거기서 서란 말이야. 철민이는 징그럽게 절 쫓아다녔고 제 얼굴만 보면 사랑 고백을 했답니다. 이걸 매일 당해보면 어떤 기분일지 대충 감이 오시죠? 진짜로 학교에 가는 게 곤욕스러웠고 힘들었습니다. 그래도 공부는 제대로 하고 싶어서 학교에서는 수업만 듣고 곧장 집으로 왔어요. 제가 목표하는 공기업에 들어가려면 일 학년 때부터 성적을 높게 올려야만 했으니까요. 다음 학기부터는 강의 시간표를 월화수로 몰아버리고 나머지 요일에는 집에서만 공부했습니다. 이게 다 예쁜 탓이라고 말하려니 민망한데 사실입니다. 이렇게 제 대학 생활을 이어가서 학점을 우수하게 받았어요. 과에서 수석을 도맡아서 장학금도 놓치지 않았죠. 그래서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공기업에 지원해 당당하게 합격했고 지긋지긋한 남자들의 꼬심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회사에 첫 출근을 하자 저를 열렬히 따라다니던 철민이가 보였답니다. 지호야 안녕. 나 너를 너무 사랑해서 이 회사에 지원했는데 운 좋게 붙었땅. 저는 그의 말을 듣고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너, 너, 어, 정말 왜 이래? 내가 싫다고 했는데 여기까지 날 따라온 거야? 아니, 네가 이 회사에 지원한다는 소문이 파다해서 나도 지원해봤는데 덜컥 합격했네. 지우야, 그렇다고 그렇게 정색하면 너무 서운하다. 널 짝사랑한 지 벌써 사 년이 훌쩍 넘었다고. 진짜 미치겠네. 너 여기서도 사람들 앞에서 날 곤란하게 하면 그땐 진짜 가만 안 둬. 스토커로 신고해서 잘려버리게 할 거야. 지, 지우야, 내가 그렇게 싫었니? 아, 미안하네. 알았어. 여긴 회사니까 공과 사를 지켜야지. 널 곤란하게 만드는 일은 절대 없을 거야. 그러니까 앞으로는 좋은 동료로 지내보자. 제가 싫은 내색을 심하게 보여줬더니 철민이 얼굴이 굳어지더군요. 너무 심했나 싶긴 했지만 이렇게 해야 절 내버려 둘 것 같아 후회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와 철민이는 같은 부서 옆자리에 배정되어 매일 얼굴을 봐야만 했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식사를 할 때도 팀끼리 이동을 해서 밥도 커피도 같이 먹어야 했죠. 저는 철민이의 돌발 행동이 언제 나올까 하고 노심초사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한 달이 지나도 고백의 말을 한 번도 하지 않더군요. 지우야, 나 지금 분리수거하러 갈 건데 네 책상에 있는 커피 다 마셨으면 컵 줄래? 내가 버려줄게. 어? 아니야, 나도 손이 있는데 왜 너한테 이런 걸 시키겠어. 어쨌든 말은 고마워.
그래, 그럼. 아, 이따가 부장님이 회의하자고 하시더라. 서류는 내가 다 뽑아놨으니까 네가 회의실에 배치 좀 해줄래? 어, 알겠어. 그렇게 회사에서 생기는 일과 문제에 대해서만 말을 걸고 사적인 말은 아예 하지도 않더라고요. 제가 그때 너무 심하게 말해 상처를 받은 건가 하는 마음이 들어서 조금 미안했는데 이제 와서 사과를 하는 것도 이상할 것 같아 모른 척하고 지나가 버렸습니다. 육 개월 동안 철민이는 제 부탁대로 선을 지켜주어서 어느새 편안한 동료 사이가 되었답니다. 이젠 저에게 마음이 완전히 떠버린 것 같아 다행이다 싶었죠. 그런데 얼마 뒤 회식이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에 철민이가 또다시 고백을 하더군요. 이번에는 시끄럽지 않게 조용히 속삭이며 진지하게 말했답니다. 지우야, 난 도저히 안 되겠니? 매일 좋아하는 사람을 옆에 두고 일만 하는 게 너무 힘들다. 철, 철민아, 너 아직도 날 좋아하는 거니? 당연하지. 단 한순간도 널 좋아하지 않은 적이 없어. 난 널 바라보는 것만으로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더라. 나 너무 힘들다. 오늘 마지막 고백을 할게. 네가 싫다 하면 회사에서 나갈 생각이야. 지우야, 나 한번 만나보지 않을래? 내가 싫다 하면 회사를 관두겠다고? 철민아, 너 왜 이래? 우리 그동안 동료로서 잘 지냈잖아. 그리고 세상에 널린 게 여자인데 왜 꼭 나여야만 하니? 그야, 너니까 그렇지. 눈앞에서 매일 보니까 힘들다. 그럼 거절하는 거지? 나 회사 그만두도록 할게. 그 말을 듣는데 제 심장이 미친 듯이 뛰어댔습니다. 마치 빨리 잡지 않으면 평생 고장난 채 뛰겠다고 신호를 보내는 것만 같았습니다. 철민이와 같이 걷다가 갈림길이 찾아와 헤어질 순간이 되었는데 저도 모르게 대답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 그래, 만나보자. 우리 사귀어보자고. 뭐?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응, 제대로 들었어. 네가 그렇게 좋다는 내가 얼마나 깨는 여자인지 보여줄게. 대신 내가 차기 전까지 네가 날 버리면 절대 안 돼. 약속할 수 있어? 그야 당연하지. 내가 널 버릴 일은 절대 없으니까. 지우야, 고마워. 그리고 사랑한다. <laughs> 저는 수줍게 고개를 숙인 채 걸었는데 철민이가 저를 집까지 데려다 주겠다며 제 옆에 꼭 붙어서 걸었답니다. 그렇게 저는 오 년간 저를 사랑해준 철민이의 마음을 받아주었네요.
저희는 매일 얼굴을 보며 일을 했고 사랑을 했습니다. 이런 날이 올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철민이와 연인이 된 게 시트콤 같기도 하고 재밌더라고요. 연애는 특별한 거 없었어요. 보통 연인들이 하는 데이트와 비슷하게 영화 보고 밥 먹고 차 마시고 좋은 데 놀러 가고 여행을 다녔습니다. 대학 다닐 때는 끔찍하게 여긴 남자를 이제는 세상에서 가장 많이 사랑하게 된 거죠. 이래서 사람 인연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말을 하나 봐요. 저희는 오 년의 연애를 작은 잡음도 나지 않고 굳건하게 잘 지키고 이어나갔습니다. 철민이는 연애 중 여러 번 프로포즈를 했는데 제가 계속 미루었어요. 나이도 젊은데 벌써 결혼할 필요가 있겠냐고 말하면서 말이죠. 그리고 철민이가 아무리 저를 많이 사랑해주지만 아직 모든 걸 본 것 같지 않아 더 두고 볼 생각이었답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을 두고 봤더니 어디 하나 나무랄 데가 없는 멋지고 훌륭한 남자더라고요. 되려 철민이가 저보다 아깝다는 생각까지 들었답니다. 그래서 서른 살이 되자 그의 프로포즈를 받아주었습니다. 저희는 사귀는 동안 서로의 집에 자주 놀러간 덕에 진작부터 결혼 허락을 받아놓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상견례를 진행해서 신혼집과 혼수와 예단을 적당한 선에서 맞춰 하기로 약속하게 되었고 얼마 뒤 결혼을 했답니다. 남편이 된 철민이와 한 집에서 살게 되니 연애 때와는 색다른 기분이었어요. 그이의 잠버릇도 알게 되었고 식성도 더 자세히 알게 되었죠. 남편의 행동 하나하나가 모두 사랑스럽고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이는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아 찬바람이 쌩쌩 불기 시작했어요. 자기는 할 줄 아는 게 김치찌개밖에 없어? 에휴, 장가와서 맨날 똑같은 밥만 먹고 사네. 반찬 투정? 언제는 내가 해준 김치찌개가 날마다 먹어도 상관없다며. 게다가 당신이나 나나 똑같이 일하고 들어오는데 왜 나만 밥을 해? 당신도 날 좀 챙겨봐. 내가 청소랑 쓰레기 담당하기로 했잖아. 주방은 당신 담당이잖아. 됐다. 내가 너한테 뭘 기대하겠냐. 얼굴만 반반하지 할 줄 아는 게 하나도 없다니까. 뭐야? 지금 말 다 했어? 치, 언제는 나 없으면 못 살겠다 어쩐다 하더니 이젠 잡은 물고기라 이거지? 언제적 이야기를 하냐? 그땐 내 눈이 어떻게 돼서 그런 걸 나더러 어쩌라고. 시간을 되돌린다면 당신한테 고백하기 전으로 돌리고 싶다. 아우, 내 불쌍한 인생. 그만해라. 나 진짜 화낸다. 아이고, 네네, 입 다물겠습니다. 사모님 그럼 식사하시죠. 그이는 결혼 초부터 백팔십 도로 변해 전혀 다른 모습만 보여줬습니다. 출퇴근할 때 제 손을 못 잡으면 삐치던 그가 이제는 제가 먼저 손을 잡으면 기분 나쁘게 뿌리쳤어요. 뿐만 아니라 밤에 사랑을 나눌 때면 뭐가 불만인지 재미없다며 저를 밀치고 거실로 가서 자더라고요.
평생 저만을 사랑해줄 거라 믿었던 남자에게 이런 대우를 받으니 속이 많이 상했습니다. 저는 똑같이 화를 낼까 하다가 싸움만 더 커질 것 같아 잠시 대화를 끊어버리고 냉정기를 가졌어요. 그런데 남편이 말만 안 하는 게 아니라 제 얼굴을 아예 쳐다도 보지 않더라고요. 너무 화가 나고 기가 막혀서 회사 선배에게 고민 상담을 했습니다. 언니, 결혼한 지 삼 년 됐죠? 요즘 형부는 어때? 둘이 아직도 잘 지내요? 음, 그렇지. 그런데 왜? 너 철민이랑 안 좋아? 휴, 남편 그 자식이 연애 때랑 백팔십 도로 달라졌어요. 날 여자로 보지도 않고 타박만 심하게 해요. 내가 남편이랑 사는지 애랑 사는지 모르겠다니까요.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벌써 그러면 어떡하니. 아, 맞다. 위층에 강 선배 알지? 그 선배가 연애 칠 년 하고 결혼했는데 두 달 만에 이혼했다더라. 너희도 그렇게 되는 거 아니겠지? 두 달 만에 이혼을 했다고요? 헐, 언니, 우리가 자주 티격태격하긴 하지만 아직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그런데 이 인간이 나랑 냉전 중이라고 먼저 사과를 절대 안 하고 있어. 진짜 사춘기 중이병 환자 같다니까요. 에이, 남자들은 원래 다 그래. 내 남편이라고 안 그런 줄 아니? 성실한 거 하나 보고 결혼했는데 얼마나 게을러 터진 남자인지 모른다니까. 그래도 어쩌겠어. 내 숙명이라 생각하고 데리고 사는 거지. 나도 남편놈 기분 틀어지면 내가 먼저 사과해. 정말요? 진짜 남자들은 한 종자라는 말이 맞구나. 에휴, 그런데 사과할 타이밍을 놓쳐서 많이 어색해요. 지금 거의 이 주째 말을 안 하고 있다고요. 뭐? 이 주? 그럼 여태 각방을 쓰고 있는 거야? 남자는 이 주 동안 참기 힘들 텐데. 제 남편은 그렇지도 않아요. 연애 때는 잘 맞아서 좋았는데 결혼하니까 저랑 잠자리 갖는 게 싫은가 봐요. 같이 잠자리를 한 지 거의 두 달이 다 되어가는 것 같네요. 그러자 선배가 눈을 크게 뜨며 놀랐습니다. 두, 두 달이나? 야, 그런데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네 남편 그러다 바람난다고. 남자는 원래 욕구를 참지 못하는 동물이란 말이야. 남자들 바람 피우는 거 백이면 백, 잠자리 때문이라고. 너 그러다 철민이 딴 길로 보낼지도 몰라. 그, 그 정도예요? 두 달 각방 쓴 게 그렇게 큰일 날 일이에요? 어, 진짜 신경 쓰이네. 어디서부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네. 으이구, 이 멍청아. 그럴 때마다 네가 이벤트를 해줘야지. 이벤트를요? 여자도 요즘 남자한테 이벤트를 해줘요?
내가 말하는 이벤트가 네가 생각하는 이벤트와는 다르단다, 꼬맹아. 안 되겠다. 내가 내일 이벤트 해줄 걸 가지고 올 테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네? 언니가 했던 이벤트를 하라고요? 그게 도대체 뭔데요? 회사 언니는 저를 한심하다는 듯이 찌찌거리시며 제가 한심하다고 하더군요. 이튿날 언니가 저에게 가져다준 이벤트 준비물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내가 남편하고 싸울 때마다 이런 걸 입고 이벤트를 해준다고. 깨끗하게 세탁한 거니까 오늘 밤에 입어봐. 도대체 뭐길래 그런 말씀을... 어? 어머! 어? 이게 뭐야? 이 속옷은 뭐예요? 브라자에 패드는 없고 왜 끈만 있어요? 팬티도 끈만 있네? 이거 뭐야? 설마 꼴이에요? 으이구 순댕아, 꼬맹아, 이게 바로 남자를 위한 이벤트라고. 불 다 끄고 촛불 하나 켜고 이 속옷 입고 남편 앞에 서봐. 싸운 거 바로 잊혀지지. 그 자리에서 싹 다 풀린다니까. 오늘 밤 꼭 입어라. 네 남편 침 질질 흘리는 늑대로 돌변할 테니까. 그럼 난 일하러 간다. 내일 후기 말해줘라. 저는 그 망측한 속옷을 주머니에 쑤셔 넣었습니다. 얼마나 부끄럽던지 얼굴이 화끈거리더라고요. 퇴근 후 남편과 따로 집으로 돌아갔고 각자 식사를 하고 밤이 되었습니다. 저는 그이와 꼭 화해를 해야겠다 싶어서 그 망측한 속옷을 입고 말았답니다. 그리고 안방에 노란 스탠드를 켰어요. 그리고 남편을 부르려고 비명을 질렀답니다. 아! 그러자 남편이 거실 소파에서 벌떡 일어나 달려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도 제 걱정이 된 모양이었죠. 이윽고 안방 문을 열자 선배가 준 속옷을 입은 저를 보았습니다. 뭐, 뭐야, 당신 그, 그, 그건? 자기야, 내가 준비한 이벤트야. 어때? 추워 보여. 끈만 달린 속옷 입으면 다 이벤트가 되냐? 네 밋밋한 몸매가 그 속옷을 소화 못해서 구려 보인다. 옷 입고 티비 자. 그리곤 거실로 돌아가더군요. 저는 자존심이 너무 상해 눈물을 흘리며 화를 냈어요. 야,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니야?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아직까지 화를 풀지 않는 거야? 내 몸매가 아무리 밋밋해도 그렇지 그따위로 말해도 되는 거야? 나 지금 당신을 위해 노력하는 게 안 보이냐고. 아, 겁나 시끄럽네. 나 이어폰 끼고 잘 테니까 혼자 승질을 내든 염병을 하든 마음대로 해라. 그렇게 저는 마음에 큰 상처를 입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선배에게 속옷을 돌려주며 사실대로 말했더니 진짜 큰일이 날 것 같다며 어른의 도움을 받으라고 하더군요. 시어머니가 대화가 좀 통하는 사람이라면 대신 뭐라 해줄 수도 있으니 일러 바치라는 겁니다. 저는 어떻게든 그이와의 사이를 회복하고 싶어서 선배의 말대로 시어머니를 찾아갔어요. 잠자리 이야기는 빼놓고 말하려고 했는데 말을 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두 달 넘게 각방을 쓴다는 걸 말해버렸습니다.
어머님이 그이한테 말 좀 잘해주시면 안 될까요? 변해도 너무 많이 변했어요. 어쭈 얘 봐라. 지금 내 앞에서 내 아들을 욕하는 거니? 네가 질질 짜면서 말하면 네 편을 들어줄 거라 생각한 거야? 하! 기가 막혀 말이 다 안 나오네. 야, 내가 너 예쁘다 예쁘다 하니까 진짜 네 엄마로 보이는 거야? 난 네가 어려워해야 할 시어머니야. 그런데 감히 내 앞에서 아들 욕을 해? 네가 띨띨하게 요리도 못하고 밤일도 못하니까 내 아들 마음이 뜬 거 아니야. 얼굴만 반반하고 할 줄 아는 건 아무것도 없는 년아. 시어머니도 제가 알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이와 마찬가지로 백팔십 도 돌변해 있더군요. 그런 모진 말을 들으니 제 가슴은 더 아파왔고 답답해서 머리가 터져버릴 것 같았습니다. 결국 시어머니한테 욕만 엄청나게 먹고 집으로 돌아왔답니다. 남편은 제가 시어머니 찾아간 게 불만이었는지 다음날부터 퇴근하고 집이 아닌 다른 곳에서 시간을 보내다 늦게 들어오더라고요. 매일 누구와 술을 마시고 들어오는 건지 늘 취해서 왔답니다. 그래서 남편과의 사이는 더 멀어졌는데 이번에는 진심으로 사과를 하기로 했습니다. 마음이 전해지면 그이도 풀고 전처럼 달라질 수 있을 거라 믿었답니다. 그래서 퇴근 후 회사 앞에 먼저 나와 그이를 기다리는데 가슴이 떨렸어요. 이렇게까지 해서 안 되면 어쩌나 하는 걱정이 눈앞에서 사라지지 않았답니다. 이윽고 남편이 회사 앞으로 나왔는데 어딘가를 보며 미소를 짓더라고요. 누구에게 그러나 하고 그의 시선을 따라봤더니 글쎄 어떤 여자가 탄 자동차에 올라탔습니다. 남편이 바람이 난 게 분명해 보였죠. 저는 남편이 바람을 피우는 현장을 보면 달려가 두 년놈을 개패듯이 패줄 수 있을 줄 알았는데 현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두 다리가 바닥에 박혀버렸는지 발을 쉽게 떼어내지 못했답니다. 결국 남편과 상간녀가 탄 차가 떠나가는 걸 가만히 구경만 했어요. 그때 제 심정은 어떤 말로도 형용할 수 없을 만큼 화가 치밀었답니다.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두 년놈을 절대 용서하지 않겠다고 말이죠.